안녕하세요. 역사하는 메시지의 이경준 목사입니다. 저는 사월에 미국 치유 집회를 다녀왔습니다. 장소는 오하이오주와 노스캐롤라이나주 그리고 커네티컷주에서 세 개 주에서 치유 집회를 하였습니다. 치유를 믿는 기독교인들은 말할 것도 없고 예수님의 치유와 기적을 믿는 기독교인들도 말합니다. 기적과 치유는 아프리카나 남미, 뭐 동남아 등 그런 곳에서는 많이 일어나는데 미국이나 유럽 같은 곳에서는 치유가 잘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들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복음은 어떤 장소나 지역, 인종과 피부색에 따라서 제한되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땅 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고 믿는 자들에게는 따르는 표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모든 인종에게 피부색과 상관없이 어떤 장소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씨앗으로 그 마음에 떨어지면 그 말씀은 믿는 자들 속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 진실로 그러하다. 그 말씀이 너희 믿는 자들 속에서 역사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운동력이 있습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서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장소에든지 어떤 사람에게든지 그 마음속에 심어지면 반드시 역사하는 것입니다. 이번에 미국 집회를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손을 얹어서 치유를 선포하자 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 흑인들, 백인들, 피부색과 상관없이 치유의 역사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눈이 안 보이는 분들도 보이는 분들이 있었고 귀가 안 들리는 많은 분들이 치유가 되었으며 허리 아프신 분들, 당뇨, 고혈압, 중풍이 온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특히나 마음이 아픈 것은 미국에 사는 한국 분들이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손과 무릎 관절마다 다 관절염으로 고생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잘 사는 나라에 살고 있지만 우리 한국에서 사는 분들만큼이나 아픈 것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복음과 치유의 말씀을 전하고 손을 얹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주었을 때 많은 분들이 고통에서 해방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저도 함께 기뻤습니다. 제가 카메라 전문가와 함께 가는 것이 아니고 어머니 목사님의 핸드폰으로 찍은 것들이라 그 장면을 놓친 것도 많고 못 찍은 것들도 많습니다. 또 찍었더라도 화질이나 모든 것이 투박한 것들이 많습니다. 화질이 좀 부족하더라도 찍힌 영상들은 천천히 간증 영상으로 하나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초청해 주시고 미국에 있는 동안 모든 것을 편하게 해주신 목사님들께 이 영상을 통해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예, 그리고 공지사항을 하나 전달하겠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잠정적으로 목요일, 금요일 치유 집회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사정상 이제는 금요일만 치유 집회를 하겠습니다. 금요일 오후 두 시에 치유 집회를 합니다. 그리고 토요일은 하던 대로 일곱 시간 방언기도회를 합니다. 오전 열 시부터 시작해서 열두 시까지 오전 두 시간 기도를 하고 한 시간 식사를 하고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다섯 시간을 연속으로 방언기도회를 합니다. 기도하고 싶은 분들 많이 참석하셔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그동안 역사하는 메시지 유튜브 채널에 치유 영상만 몇 개를 올리고 말씀을 하나도 올리지 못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역사하는 메시지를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말씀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을 기다리셨던 구독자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치유와 축사의 말씀, 또 표적이 일어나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곧 썩지 않는 씨앗, 항상 살아있는 씨앗, 역사하는 씨앗을 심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해 주시고 업로드되는 영상들 많이 보시고 공유해 주시면 영상을 만들 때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